4m, 3m나 되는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안방 안쪽에 2.8m, 2.4m나 되는 거의 방 한 개만한 넓은 드레스룸이 있고요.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78제곱미터 30평 아파트이고요. 분양가는 4억 초반입니다. 9층 건물에 28세대이고요. 주차는 자주식 1열 주차 100% 가능합니다. 현관입니다. 신발장은 6칸으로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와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는 2.7m, 2.6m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안쪽에 두 번째 방과 연결된 5m 정도의 통베란다가 들어가 있고요. 세탁실이 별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널찍한 사이즈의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 2.8m, 2.6m입니다. 널찍한 거실이고요. 창문 쪽 폭이 4m, 왼쪽 벽면은 3m, 오른쪽 벽면은 4.2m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앞쪽에 디귿자 싱크대의 주방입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와 밥솥 자리 들어가 있습니다. 3구 전기 쿡탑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입니다. 4m, 3m나 되는 널찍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안쪽에 2.8m, 2.4m나 되는 방 하나만한 넓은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공용 욕실 못지않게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모든 구조 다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